여기는 천주교 삼성산 성지입니다. 엄마 여기 봐봐. 이제 우리 스쿠터 타고 여기 삼성산 성지로 갔다가 호압사 찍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올 거야. 어? 알았어? 아, 슬슬 이렇게 걸어가자. 어우, 여기 단풍 아직 있다. 엄마 단풍 아직 있다. 그지? 내 손 잡아. 어이, 여긴 아직 다 물들지 않아. 다 물들었네. 지금이 한창 아닌가? 떨어진 것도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고?
여기 이제 막 지금 단풍이 이제 빨간 거 물들어.
야, 이러 주르륵 올라갑시다. 봄에 왔었어. 봄에 오고 여기서 마지막 얼음을 봤지. 이 옆에 계곡이 있는데 이쪽에 얼음이 얼었었어. 그래서 지금 1년에 2번 온 거야. 아, 어우, 여기 단풍나무가 꽤 많네. 그치? 아, 여기 주차장 넓은 데가 있네. 다음엔 올라오지 뭐. 근데 이런 거 오토바이 별로 안 좋지만 여기 성지 앞에서 사진 한번 찍고 갈까? 여기 앞에서 쓰던 안 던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아빠 마스크 내리고. 오이, 엄마 웃어. 하나 둘. 잠깐만, 여기 단풍까지 같이 나오게 할까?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만점이야, 만점. 네, 가봐. 하나님께 기도해줘. 잘했어? 이 낙엽이 너무 쌓여서 뭐가 길인지 싶은데 엄청 쌓였네. 엄마 아빠가 가. 나 여기 길이 좁다.
요거 좁아.
밑에 보고 조심해 와이.
제대로 걸어, 제대로. 삼성산 성지 가는 길 우측입니다. 맞아, 지난번 저 화장실 있었던 것 같아. 힘내세요. 여기 약수터도 있는데? 천천히 천천히. 아빠는 또 코 질질하고 있네. 아빠 봐봐.
오, 계곡물적인 약수하고 받아서 먹으라.
이러면 문제 아니야? 이거 계곡물이야?
옛날에 그물 받아서 먹었지.
아, 먹었어?
그럼
아, 한 컵 갖고 올까?
그냥 신나게 받아서 먹었지.
여기서 많이 받아 먹은 거야? 둘 중에 뭐 왼쪽 오른쪽? 응. 엄마 두 손 들고 엄마가 조절해. 한 번 더 먹어. 삼성산 성지. 삼성산 성지. 맞아, 지난번에도 이 길로 왔었지. 어우, 여기 진짜 붉다. 네, 봐봐. 일단 카메라부터 보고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엄마 세례명이 뭐라고?
그다음에,
정확하게 기억하네. 똑똑한데? 아, 여기서 석수역까지 4.1km구나. 아, 지난번에 봄에 기억난다. 엄마 여기 우리 여기 이 부근이었나? 여기 걸을 때 청소하는 어떤 단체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
녹색 옷 입고 조끼 입고.
이거 맥문동 아니야? 이제 맥문동은 알 것 같은데. 요렇게 생긴 파절이 같은 건 다 맥문동이던데. 맞지? 이 파무침 해 먹을 때 먹을 파절이 그렇게 생겼잖아. 밑에 조심. 더 조용한 것 같아, 이 산은. 맞지?
응,
엄마 여기 한번 보세요. 편하십니까?
응.
<laughs> 여기는 진짜 웬만한 산 이상으로 조용하다. 저 사람 빼고. 낙엽이 다 떨어졌어.
저 앞에 소나무도 지금 밑에 저 노란 단풍들이 다 지금 들어가고 저 바람 불면 막
어?
안 잘 알았어?
원래 저기 있던 사람 같아. 우리가 더 늦게 온 사람이 한 사람 있어.
그래? 그치?
엄마 육동 살 때 여기 앞에서 잘 먹었대? 알았어?
모르지. 다 까먹었지 말겠어. 그런 기억이 살아났으면 뭐.
그러니까 다 기록해놔야지. 아, 벌써 대단해 엄마. 벌써 이렇게나 올라왔어? 어? 맞아. 지난번에 저기서 쉬었잖아. 저분들은 의용소방대인가?
여기서 신대, 여기서 신대, 우리 여기서 신대.
어? 어?
여기 우리가 늘 여가 앉아서 쉬었잖아.
아, 그래서 쉬자 이번에도. 쉬면 되지. 편안히 앉아.
아이고, 아, 썩은 단풍이 되어버렸네.
여기 봐봐 엄마 아빠. 하나 둘. 근데 이거는 반대로 찍어야 의미가 있겠다.
이게 엄마 이렇게 고개 돌려봐봐. 돌려봐봐. 몸도 돌리고. 여기 봐야지. 더 돌려 엄마. 여기 봐. 여기 봐봐. 하나, 둘. 오케이. 이건 무슨 감이야? 내가 산 거야?
너가 사다 놓은 감.
어때?
맛있어.
맛 좋아?
어.
숙성돼갖고 새우 달아.
더 달구나.
지금 먹어.